안녕하세요. 월요일 엄마표 일기를 함께 나눌 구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우리 아이들이랑 어떤 시간 보내셨어요? 힘들진 않으셨나요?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즐거운 시간 보내셨겠죠? 저도 저희 아이들이랑 굉장히 힘들고 즐겁고 어려운 <laughs> 시간들을 열심히 매일매일 보냈습니다. 저는 오늘 엄마표 일기를 하면서 제일 첫 번째 주제로 다루어야 할 것은 엄마표를 왜 선택해야 했나 라는 주제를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엄마표를 왜 선택하셨어요? 2019년 코로나 때문에 정말 핫하게 떠오른 키워드가 엄마표였습니다. 학습 결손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셨던 어머님들이 엄마표를 본격적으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엄마표는 그 열기가 식지 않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엄마표를 왜 시작했나? 늘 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엄마표를 시작을 한 건 단순히 돈 때문이었어요. 돈이 많지 않은 그저 워킹맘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서 돈 들어가는 학원비들을 조카들을 보면서 아니면 주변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많이 나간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지금 월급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 그 월급으로는 그저 아이들 유치원 보내고 아이들 특별활동 할 수 있는 정도 돈, 그러고 나면 번 돈이 없어지는 정도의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과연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영어 수학 학원에 아이들이 하고 싶다는 것까지 어떻게 다 가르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양질의 교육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돈을 어떻게 감당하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는 회사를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기보다 돈을 더 잘 모아서 아이가 필요한 공부를 시켜주려면 돈을 잘 모아서 나중에 쓸 수 있게 하려면 학원을 보내는 시기를 좀 더 늦춰야겠다. 그 늦출 수 있으려면 엄마가 도와줘야겠구나. 사실 엄마표를 해야겠다 완벽하게 마음 먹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시기를 학원을 보내는 시간을 좀 늦춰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따지면 성공을 했다고, 일부 성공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학원비를 보게 되면 영어 학원 비용, 수학 학원 비용 만만치 않죠. 영어 학원 비용은 좋은 학원, 메이커 있는 학원들은 20만 원 중반, 30만 원 초중반, 레벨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수학도 20, 30만 원대, 예체능을 좀 시키려고 하면 10여만 원 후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돈을 한 명이면 다행인데 두 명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정말 돈이 감당이 되지를 않죠.
그래서 이 엄마표를 하려면 학교를 가서 시작을 해야겠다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건 좀 체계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미끼바늘 작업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래서 처음 시작한 게 책 읽기. 책을 정말 많이 읽어주자. 다행히 첫째가 책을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줬고, 그 다음 생각한 게 이 학습을 하려면 엉덩이 힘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엉덩이 힘을 길러주는 작업을 좀 하기 위해서 아주 꼬맹이, 이제 만 2살 지나서 연필 잡을까 말까 하는 애 두고 한글을 가르쳤어요. 열심히 그렇게 가르쳐서 3살에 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냥 앉으면서 줄도 긋고 숫자도 쓰고 그러면서 굉장히 일찍 떼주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이랑 여러 가지 특별 활동을 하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겠다. 아이가 세상에 관심을 좀 가지고 재밌는 게 많다고 생각해야 이 학습에 대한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세 가지를 엄마가 좀 도와주면 책 읽고 엉덩이 힘 기르고 주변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학습 분위기를 좀 가져주면 학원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성공했냐? 그렇게 물으시면 네, 일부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학원을 늦게까지 보낸다 하면 몇 학년일까? 그건 아마 한 3학년 정도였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 3학년 때까지, 잘하면 한 4학년 때까지 안 보낼 수 있겠다. 그런데 큰아이가 벌써 6학년이 되었고 벌써 1학기가 끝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중학생이 되겠죠. 저희 아이가 가끔 물어요. 엄마, 저 중학교 가면 학원 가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들도 이제 학원에 대한 편견이 좀 있기도 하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보낼 거냐? 지금 마음은 안 보내도 될 것 같아요. 수학 학원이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건 좀 더 제가 노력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 돈에 대한 부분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랑 많은 시간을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지인들이 저에게 이야기를 할 때 언니는 정말 돈이 없었던 게 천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저는 엄마표를 힘들지만 가치가 충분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돈이 없지 않았다면 충분히 아이들을 경험시키려고 학원만큼 좋은 엄마의 열심을 다해서 하지 않았을 거예요. 학원만큼 좋은 수업을 받게 하기 위해서 엄마의 열심을 최선을 다했던 것 같고 아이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애를 썼던 것 같기 때문에 엄마표는 정말 돈이 없어야지 헝그리 정신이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저 시간을 때우고 학습지를 몇 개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엄마표를 진정으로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함께 책을 읽고 함께 생각을 나누고 함께 공부를 하고 그 시간을 함께 버텨주는 것, 그게 진정한 엄마표라고 생각했고, 제가 엄마표를 선택해서 지금 10년 넘게 오면서 이 돈에 대한 절박함들이 이것을 이끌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머님들은 엄마표를 왜 선택하셨어요? 저처럼 돈이셨나요? 아니면 엄마랑 좀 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나요? 아니면 엄마랑 아이랑 좀 더 단순히 우리끼리 열심히 해서 좀 좋은 결과치를 내자 이런 생각으로 도전하셨나요? 그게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렇지만 엄마표에 대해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 꼭 끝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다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어머님들과 오늘 엄마표를 왜 선택했냐? 이런 단순한 질문에 돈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오늘 엄마표 일기를 이렇게 짧게 마감을 지어보려고 합니다. 어떠셨어요? 별거 아니셔서 실망하셨나요? 그런데 생각보다 저 사람이 엄마표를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다듬어 갔다는 게 신기하신가요? 네, 엄마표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머릿속에 계획이 좀 있어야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좀 늦게 시작했더라 하더라도 아이와 루틴을 잡아서 꼼꼼히 천천히 반복해서 하는 힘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딘가에 의지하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하지만 매일매일 아이와 함께 쌓아가는 시간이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다. 그런 저의 확실한 믿음을 어머님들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다음 주에도 어머님들과 또 좋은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오늘 엄마표 일기가 어머님들한테 뜻깊은 시간이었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